안녕하세요. 바름투자연구소 김현식입니다. 이번 영상은 일동제약의 주가 흐름과 임상 발표 때까지의 대응 방향도 정리를 하면서 일동제약의 R&D 자회사인 유노비아가 왜 만들어졌는지, 그리고 지금 어떤 성과와 과제를 갖고 있는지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일동제약의 비만 치료제를 개발하는 자회사로 주주분들이라면 꼭 알아야 할 부분들이 있으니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오늘 일동제약은 전일 대비 소폭 하락한 채로 시작을 했으나 장중 전 고점까지 회복하는 모습을 보이다가 오전에는 외국인과 기관들의 매도 속에 22,700원까지 내려갔었습니다. 하지만 이후에 기관이 다시 매수로 전환을 하며 보합권인 23,850원에 장 마감을 했습니다. 그동안 기관들이 연일 매수세였는데 오늘은 금융 쪽과 투신의 일부 차익 실현으로 보이며 여전히 연기금과 사모펀드는 연일 매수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외국인 저점대인 2만원 구간에서 매수를 해왔고 최근 주가 상승에 연일 차익 실현을 하려는 모습이며 매물대를 보면은 19,000원대가 많은 반면 상대적으로 고점대인 23,000원대도 많은 매물대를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이는 곧 일동제약의 9월 임상 데이터의 기대감과 현재 주가가 임상 발표 이후 많은 상승을 할 것이라는 기대 심리가 반영된 것으로 보입니다. 일동제약은 4월달 만원대의 저점에서 시작을 해 120% 이상 꾸준히 오르면서 상승을 해왔고 9월 임상 발표 때까지는 상승과 단기 조정을 반복하는 모습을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 새벽에는 한미 정상회담이 있었죠. 트럼프는 정상회담 전에 한국에서 숙청과 혁명이 일어난 것 같다라는 발언을 SNS에 올리면서 정상회담이 살 얼음판을 예상했으나 오벌 오피스에서의 회담은 환담이 오가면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한편 한미 정상회담 때 이재명 대통령이 방명록에 사용한 펜이 트럼프가 관심을 보였었는데 해당 펜은 대통령실의 의뢰로 제작을 했고 펜 심의 모나미의 네임펜을 다듬어서 넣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오늘 모나미의 주가가 30% 가까이 급등이 나왔습니다. 코스닥에서는 제약 바이오와 로봇 업종이 지수 상승을 견인했으며 노란 봉투법으로 인한 상업 자동화 기대와 엔비디아의 로봇용 반도체 칩 출시에 유일 로보틱스나 원익 홀딩스 등이 강세를 보였습니다. 그럼 다시 일동제약으로 돌아와서 일동제약의 자회사인 유노비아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일동제약은 유노비아를 왜 분리를 했나, 설립 목적과 기대 효과를 보겠습니다.
첫 번째, R&D 집중도와 실행력입니다. 신약 연구 개발 기능을 전담 회사로 이전하면은 의사 결정이 빨라지고 파이프라인에서 우선순위와 예산 배분이 명확해집니다. 연구 인력과 자산을 한데 모아서 집중 개발 체제를 만들겠다는 게 본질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재무 체질 개선입니다. 자, 본사인 일동제약은 상시로 큰 R&D 비중을 부담하는 구조에서 벗어나서 영업이나 브랜드 중심의 손익 관리가 쉬워집니다. 분할 이후에 실제로 일동제약은 흑자 전환에 성공을 했고 R&D는 자회사인 유노비아가 전담을 하는 구조입니다. 자, 그럼 세 번째, 자금 조달의 유연성인데, 유노비아는 순수 R&D 법인이기 때문에 외부 투자 유치나 전략적인 제휴, 그리고 자산 매각 등을 통해서 별도의 자금 라인을 확보하기가 쉬워집니다. 연구 성과가 보이는 프로젝트에는 직접적인 라이센스 아웃이나 공동 개발을 통해서 현금 흐름 다변화를 가능하게 만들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리고 네 번째는 글로벌 협업이나 오픈 이노베이션의 강화가 있겠습니다. 기술 검증이 나온 파이프라인은 해외 파트너사와 거래가 쉬워지는데, 자, 내부나 외부 기술을 빠르게 조합하는 개방형 R&D 운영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요약하자면은 R&D의 집중도와 실행력이 올라가고 본사 손익이 안정화가 되며 자금 조달이 보다 수월해집니다. 또한 글로벌 거래가 용이하게 되는 이 네 가지가 유노비아 설립의 핵심 기대 효과입니다. 그럼 유노비아의 현재 상황을 정리해보면은 첫 번째로 핵심 파이프라인은 당연히 경구용 비만 치료제입니다. 주사 대신에 알약으로 복용 가능한 비만 치료제를 제일 핵심으로 개발을 하고 있는 거죠. 주주님들도 다들 아시다시피 초기 임상 결과는 50mg에서 평균적으로 5% 정도, 그리고 100mg은 6.9%, 최대 11.9%까지 체중 감량 효과를 보였습니다. 또한 중대한 이상 반응이라든가 간 독성, 투약 중단 보고가 한 건도 없었습니다. 이는 내약성 시그널이 양호하다는 것을 뒷받침해주고 있죠. 그리고 식전, 식후 영향이 제한적인데 이 말은 식전에 먹든 식후에 먹든 효과 면에서 상관이 없다는 겁니다. 즉 복용 편의성과 순응도를 기대할 수가 있는 거죠. 9월 예정인 고용량 topline 발표 시에 효능 scale-up이 내약성 유지와 함께 확인이 된다면 기술 이전과 공동 개발 협상력에서 많은 기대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유노비아의 비만 치료제 외 파이프라인을 한번 보면은 소화성 궤양 치료제를 국내 제약사인 대원제약과 공동 개발 및 라이선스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는 비만 치료제 외 수익권을 확보하려는 시도이자 플랫폼 역량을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이 외에는 퇴행성이나 자가면역, 섬유증, 그리고 표적 단백질 분해 등등 다수의 파이프라인을 운영 중입니다. 당연히 우선순위는 비만 치료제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재무와 자금 운영을 보면은 유노비아는 현재 개발 단계 법인이기 때문에 적자 구조가 당분간은 기본값입니다. 하지만 외부 투자 유치나 자산 매각 그리고 기술 이전의 선계약 같은 다층 현금 창출 장치가 중요합니다. 결론적으로는 임상 데이터가 좋아야 협상력이 생기고 협상력이 자금과 개발 시간을 늘려줍니다. 지금 유노비아의 가치는 신약 데이터가 계약으로 이어지고 이 계약이 자금과 개발 기간을 확보를 해줍니다. 그럼 이게 다시 신약 데이터로 이어지는 선순환 고리를 만들 수 있느냐에 달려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먹는 비만 치료제인가? 주사제로는 위고비와 마운자로가 가장 대표적이죠. 이 주사제 비만 치료제는 장기 감량폭은 강력하지만 매주 1회 주사를 해야 되는 불편함과 냉장 보관이 필수적입니다. 이는 곧 실사용에서 장벽이 되며 그 위장관계 부작용 관리가 현재로서는 과제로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하지만 유노비아의 비만 치료제는 알약으로서 복용 편의성이 압도적이고 초기 데이터에서도 내약성인 부작용과 중단율에서 데이터가 깔끔합니다. 최근 글로벌 이슈로 바이킹 테라퓨틱스가 부작용과 중단율의 논란 속에 시장의 경구 비만 치료제 기준이 내약성과 순응도로 판단하게 되었습니다. 유노비아의 비만 치료제는 이 기준에 맞춘 전략적인 카드입니다. 정리하자면 유노비아의 설립은 일동제약이 R&D 실행력을 끌어올리면서 본사 손익을 안정화시키고 외부 자본과 글로벌 거래를 유연하게 하려는 전략적 선택입니다. 그렇다면 9월 고용량 데이터가 첫 분수령이 될 것이고 이 데이터가 거래를 부르면서 이 거래가 다시 다음 데이터를 가능하게 하는 선순환을 만들 수 있을지, 그게 유노비아와 일동제약의 관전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바름투자연구소 채널을 최근 많은 분들이 구독을 해주시는데 정말 감사 말씀드리며 아직 구독을 하지 않으신 분들은 꼭 구독을 해주시고 매일매일 영상도 꾸준히 올려드리고 있으니 각 영상에 좋아요도 한 번씩 꼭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덕분에 힘을 정말 많이 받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더욱 도움이 되고 깊이 있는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바름투자연구소 김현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